개구리네 한솥밥. 옛날 어느 곳에 개구리 하나 살았네. 가난하나 마음 착한 개구리 하나 살았네. 하루는 이 개구리 쌀 한 마를 얻어오려 벌 건너 형을 찾아 길을 나섰네. 개구리 덥적덥적 길을 가노라니 길가 보도랑에 우는 소리 들렸네. 개구리 닝큼 뛰어 도랑으로 가보니 솥이란 개 한 마리 엉엉 우네. 솥이란 개 우는 것이 가엾기도 가엾어 개구리는 뿌구국 물어보았네.
쏘시란개야, 너 왜 우니?
솥이란 개 울다 말고 대답하였네.
발을 다쳐 아파서 운다.
개구리는 바쁜 길 잊어버리고 솥이란 개 다친 발 고쳐주었네. 개구리 또 덥적덥적 길을 가노라니 길 아래 논두렁에 우는 소리 들렸네. 개구리 눈큼 뛰어 논두렁에 가보니 방아깨비 한 마리 엉엉 우네. 방아깨비 우는 것이 가엾기도 가엾어 개구리는 뿌구국 물어보았네.
방아깨비야, 너 왜 우니?
방아깨비 울다 말고 대답하는 말.
길을 잃고 갈 곳 몰라 운다.
개구리는 바쁜 길 잊어버리고 길 잃은 방아깨비 길 가리켜 주었네. 개구리 또 덥적덥적 길을 가노라니 길복판 땅구멍에 우는 소리 들렸네. 개구리 눈큼 뛰어 땅구멍에 가보니 쇠똥구리 한 마리 엉엉 우네. 쇠똥구리 우는 것이 가엾기도 가엾어 개구리는 뿌구국 물어보았네.
쇠똥구리야, 너 왜 우니?
쇠똥구리 울다 말고 대답하는 말.
구멍에 빠져 못 나와 운다.
개구리는 바쁜 길 잊어버리고 구멍에 빠진 쇠똥구리 끌어내줬네. 개구리 또 덥적덥적 길을 가노라니 길섭 풀숲에서 우는 소리 들렸네. 개구리 뇽큼 뛰어 풀숲으로 가보니 하늘소 한 마리 엉엉 우네. 하늘소 우는 것이 가엾기도 가엾어 개구리는 뿌구국 물어보았네.
하늘소야, 너 왜 우니?
하늘소 울다 말고 대답하는 말.
풀대 걸려 가지 못해 운다.
개구리는 바쁜 길 잊어버리고 풀에 걸린 하늘소 놓아주었네.
개구리 또 덥적덥적 길을 가노라니 길 아래 웅덩이에 우는 소리 들렸네. 개구리 뇽큼 뛰어 물웅덩이 가보니 개똥벌레 한 마리 엉엉 우네. 개똥벌레 우는 것이 가엾기도 가엾어 개구리는 뿌그극 물어보았네.
개똥벌레야, 너 왜 우니?
개똥벌레 울다 말고 대답하는 말. 물에 빠져 나오지 못해 운다. 개구리는 바쁜 길 잊어버리고 물에 빠진 개똥벌레 건져주었네. 발 다친 소실한 개 고쳐주고, 길 잃은 방아깨비 길 가리켜주고, 구멍에 빠진 새똥구리 끌어내주고, 풀에 걸린 하늘소 놓아주고, 물에 빠진 개똥벌레 건져내주고, 착한 일 하느라고 길이 늦은 개구리 형네 집에 왔을 때는 날이 저물고 쌀 대신에 벼 한 말 얻어서 지고, 형네 집을 나왔을 땐 저문 날이 어두워. 어두운 길에 무겁게 짐을 진 개구리 디퍽디퍽 걷다가는 앞으로 쓰러지고 디퍽디퍽 걷다가는 뒤로 넘어졌네. 밤은 깊고 길은 멀고 눈앞은 캄캄하여 개구리 할 수 없이 길가에 주저앉아 어찌할까 이리저리 걱정하였네. 그러자 웬일인가. 개똥벌레 윙하니 날아오더니 가쁜 숨 허덕허덕 말 물었네.
개구리야, 개구리야, 무슨 걱정하니?
개구리 이 말에 뿌그극 대답했네.
어두운 길 갈 수 없어 걱정한다.
그랬더니 개똥벌레 등불 받고 앞장서 어둡던 길 밝아졌네. 어둡던 길 밝아져 개구리 가기 좋으나 등에 진 짐 무거워 등은 달고 다리 떨렸네. 개구리 할 수 없이 길가에 주저앉아 어찌할까 이리저리 걱정하였네. 그러자 웬일인가. 하늘소 싱하니 날아오더니 가쁜 숨 허덕허덕 말 물었네.
개구리야, 개구리야, 무슨 걱정하니?
개구리 이 말에 뿌그극 대답했네.
무거운 짐 지고 못 가 걱정한다.
그랬더니 하늘소 무거운 짐 받아지고 개구리 뒤따랐네.
무겁던 짐 벗어놓아 개구리가 가기 좋으나 길 복판에 쇠똥 쌓여 넘자면 불어나고 돌자면 길 없었네. 개구리 할 수 없이 길가에 주저앉아 어찌할까 이리저리 걱정하였네. 그러자 웬일인가. 쇠똥굴이 휑하니 굴러오더니 가쁜 숨 허덕허덕 말 물었네.
개구리야, 개구리야, 무슨 걱정하니?
개구리 이 말에 뿌구국 대답했네. 쇠똥 싸요 못 가고 걱정한다. 그랬더니 쇠똥굴이 쇠똥더미 다 굴리어 막혔던 길 열리었네. 막혔던 길 열리어 개구리 잘 도왔으나 얻어온 벼 한 마를 방아 없이 어찌 찢나. 개구리 할 수 없이 마당가에 주저앉아 어찌할까 이리저리 걱정하였네. 그러자 웬일인가. 방아깨비 껑충 뛰어오더니 가쁜 숨 허덕허덕 말 물었네.
개구리야, 개구리야, 무슨 걱정하니?
개구리 이 말에 뿌구국 대답했네.
방아 없소. 벼 못 짓고 걱정한다.
그랬더니 방아깨비 이 다리 찌쿵 저 다리 찌쿵 벼 한 마를 다 찌었네. 방아 없이 쌀을 찌어 개구리는 기뻤으나 불을 뗄 장작 없어 쓸을 쌀을 어찌하나 무엇으로 밥을 짓나. 개구리 할 수 없이 문턱에 주저앉아 어찌할까 이리저리 걱정하였네. 그러자 웬일인가. 쏘실한 게 비리륵 기어오더니 가쁜 숨 허덕허덕 말 물었네.
개구리야, 개구리야, 무슨 걱정하니?
개구리 이 말에 뿌구국 대답했네.
장작 없소. 밥 못 짓고 걱정한다.
그랬더니 쏘실한 게 풀룩풀룩 거품지어 흰밥 한 솥 자취었네. 장작 없이 밥을 지은 개구리는 주아라고 뜰에 멍석 깔고 모두들 앉히었네. 불을 받아준 개똥벌레, 짐을 져다준 하늘소, 길을 치워준 쇠똥구리, 방아 찧어준 방아깨비, 밥을 지어준 쏘실한 개 모두 모두 둘러앉아 한솥밥을 먹었네.